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장수샘TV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다년간의 건강 및 영양 연구와 실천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모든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의미 있는 노년을 누리실 수 있도록 저희는 최선을 다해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우리 집 부엌의 혈압을 안정시키고 면역력을 높이며 심지어 숙면을 돕고 육십 세 이후에도 남성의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특별한 이야기 있다는 사실을요. 한국에서 마늘은 이미 익숙한 식재료입니다. 김치나 찌개, 삼겹살, 구이 등에 자주 사용될 뿐 아니라 예로부터 자연 건강식품으로 여겨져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감기 예방, 소화 기능 보조, 겨울철 체온 유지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한국 농촌 지역에 사시는 많은 어르신들은 매일 저녁 생마늘 한쪽을 씹어 드시는 오래된 장수 비법을 지금도 실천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작은 마늘 한쪽이 어떻게 이처럼 많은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 특히 밤에 섭취했을 때 더 큰 효능이 있다는 이야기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다. 현대 과학의 여러 연구 결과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국립영양연구원에서 발표한 연구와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교의 보고에 따르면 마늘의 주요 성분인 알리신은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 두 가지는 특히 어르신들에게 중요한 건강 이슈죠. 뿐만 아니라 밤에 마늘을 섭취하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높이며 다음날 아침에 더욱 가볍고 맑은 컨디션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할까요? 생으로 먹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익혀 먹는 것이 좋을까요? 또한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거나 소화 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밤에 마늘을 섭취할 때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작은 마늘 한쪽의 껍질을 하나하나 벗겨보듯 우리 조상들의 익숙한 민간요법부터 현대의학의 과학적 근거까지 함께 살펴보며 어르신들의 저녁 건강 루틴에 마늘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이 끝날 무렵이면 매일 밤 마늘 한쪽을 섭취하는 일이 생각보다 쉽고 매일 실천할 가치가 충분한 건강 의식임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밤에 마늘을 섭취했을 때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 효능, 마늘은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효능은 바로 면역력 강화입니다. 이 능력은 중년 이상이라면 누구나 주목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점점 약해지기 때문에 병을 예방하는 것이 치료보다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마치 문을 지키는 경비처럼 작용하여 날씨 변화에 따라 감기, 폐렴, 각종 감염병에 쉽게 노출될지 말지를 결정짓는 역할을 합니다. 마늘은 특히 먹기 전에 잘게 다지면 알리신이라는 귀한 성분이 방출되는데, 이 성분은 자연적인 면역력 향상에 매우 효과적인 물질로 과학자들 사이에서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면역학 연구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알리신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대식세포와 림프구의 활동을 자극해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겨울철 한국에서는 감기와 호흡기 감염 비율이 높아지고 어르신들이 가장 큰 영향을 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가정에서는 지금도 어르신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마늘차를 마시거나 생마늘 한쪽을 드시는 습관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일종의 몸속에서 추위를 이겨내는 방법으로 여겨지죠. 게다가 마늘 속에 포함된 다른 유황 화합물들도 면역력을 약화시키는 유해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이중작용, 즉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효과 덕분에 마늘은 저녁 식단에 적극적으로 포함할 만한 가치 있는 식재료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작은 생마늘 한쪽을 잘게 다진 후 오 분 정도 두었다가 하얀 밥 한 숟가락이나 무가당 요거트와 함께 드셔보세요. 자기 전에 이 간단한 루틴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하고 실천하기 쉬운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마늘의 또 다른 놀라운 효능들을 알아보기 전에 혹시 오늘 처음 장수샘티비를 방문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저희가 매회 준비하는 영상은 어르신들의 건강과 평온한 삶을 위한 작은 선물이니까요. 두 번째 효능, 마늘은 혈압을 낮춰줍니다. 어르신들의 심장을 지켜주는 친구. 어르신 여러분, 고혈압은 한국의 고령층에서 가장 흔한 건강 문제 중 하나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통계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인구 세 명 중 한 명 이상이 고혈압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뚜렷한 증상이 없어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 혈관과 심장은 매일 조금씩 더 큰 부담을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때 마늘이 심혈관계에 든든한 도움이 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늘의 대표 성분인 알리신뿐 아니다. 다이알릴 디설파이드, 에스알릴 시스테인 같은 여러 유효 성분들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혈관 벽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마늘 속 성분은 우리 몸에서 산화질소와 황화수소의 생성을 촉진시켜 혈관이 자연스럽게 이완되도록 도와줍니다. 혈관이 편안해지면 혈류도 부드럽게 흐르게 되고 그로 인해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러한 작용은 특히 몸이 휴식과 회복에 들어가는 밤 시간대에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혹시 마늘의 효능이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셨다면 다음에서 소개할 내용은 이 평범해 보이는 식재료의 이 다재다능함에 대해 어르신 여러분이 깜짝 놀랄 수 있는 흥미로운 정보가 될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효능, 마늘은 혈중 지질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여줍니다. 고령자에게 있어 혈중 지질 수치 상승은 고혈압, 당뇨병과 함께 심혈관 건강을 위협하는 삼 대 위험 요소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콜레스테롤은 모두 나쁜 것이 아니지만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지나치게 높아지면 혈관 벽에 쌓여 동맥경화를 유발하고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중 지질을 잘 관리하는 것은 노년기 건강 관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핵심입니다. 마늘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뿐 아니다. 여러 연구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에스알릴 시스테인과 다이알릴 디설파이드 성분은 우리 몸의 간에서 과잉 콜레스테롤이 생성되는 과정을 억제하는 자연 조절자 역할을 합니다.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 속 엘디엘 수치를 유의미하게 낮출 수 있으며 간을 통한 콜레스테롤 배출 기능도 도와줍니다. 이 점은 오랫동안 콜레스테롤을 낮추기 위해 식단을 조절하거나 약물을 복용해 오신 어르신들께 부담 없이 도움을 줄 수 있는 반가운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의 식생활에서 주목할 점은 마늘이 이미 다양한 형태로 식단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삼겹살과 함께 구워 먹는 마늘, 마늘 식초 절임, 발효 마늘 장아찌 등은 전통 식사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메뉴이므로 저녁 시간에 적절한 양으로 즐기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혈중 지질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단을 크게 바꿀 필요 없이 매일 저녁 조금의 마늘만 꾸준히 잘 활용하셔도 심장과 혈관 건강을 조용히 지켜주는 숨은 조력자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까지 마늘의 효능이 심혈관과 혈액순환에만 국한된다고 생각하셨다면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다음에 소개할 내용은 어르신들에게 매우 익숙한 또 다른 건강 고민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효능, 마늘은 염증을 억제하여 몸속 깊은 곳부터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르신 여러분, 염증은 꼭 상처나 감염이 있을 때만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염증은 눈에 띄지 않게 만성적으로 지속되며 관절, 소화기, 심혈관, 심지어 신경계까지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칩니다. 날씨가 추워질 때 찾아오는 관절통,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껴지는 몸살 같은 무거운 느낌, 혹은 오래 지속되는 위염과 같은 증상들 역시 모두 체내 염증 반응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마늘은 자연이 준 항염제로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 외에도 diallyl disulfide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 성분은 염증을 유발하는 효소와 신호 전달 체계를 차단함으로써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연구되었습니다. 약용식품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diallyl disulfide는 노화와 관련된 만성 염증 경로의 활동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속에서 관절이 염증으로 인해 과민 반응을 보일 때 중간 매개 물질들이 조직을 붓게 하고 통증을 유발하며 움직이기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마늘 속 유효 성분이 혈액을 통해 흡수되면 이들은 마치 평화 협상 편지처럼 과도한 반응을 완화시키고 부은 조직을 진정시켜 통증을 줄이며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한국에서는 많은 어르신들이 흑마늘이나 발효 마늘을 직접 담가 매일 밤 소량씩 섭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관절 건강을 지원하고 허리 통증이나 무릎 관절의 불편함, 혹은 만성 관절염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방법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무리 없이 실천할 수 있고 균형 잡힌 식단과 가벼운 운동과 함께하면 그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혹시 염증 억제만으로 삶의 질이 충분히 개선된다고 생각하셨다면 잠시만 더 기다려주세요. 다음에서 소개할 마늘의 또 다른 효능은 현대 산업사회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마주하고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건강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효능, 마늘은 중금속 해독을 도와 환경오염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 산업화된 현대 사회에서는 조용한 시골에 살고 있더라도 어르신들의 몸은 납, 수은, 카드뮴과 같은 유해 중금속에 노출될 가능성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대기 오염, 수돗물, 심지어 일부 식품을 통해 우리 몸에 들어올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체내에 쌓이면 간, 신장, 신경계에 영향을 주고 여러 만성 질환을 조용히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식탁에서 마주하는 익숙한 재료인 마늘이 이러한 중금속 해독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여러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한국 임상약리독성학센터 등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마늘에 포함된 유황 함유 아미노산들은 혈액 내 중금속 분자들과 결합하여 간과 신장이 이들을 몸 밖으로 배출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사 주간 진행된 한 실험에서는 마늘 추출물을 섭취한 참가자들의 혈중 납 수치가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고 간 기능 지표도 개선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 결과는 특히 장기간 약물을 복용하고 있거나 산업 현장, 공장 혹은 비위생적인 지하수 환경에 노출된 경험이 있는 고령자분들께 매우 의미 있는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천구백칠십에서 천구백팔십 년대의 광산 지역이나 산업단지 인근에 거주했던 분들의 경우 평균보다 중금속 축적 위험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저녁 식사에 마늘을 조금이라도 더해보는 것, 예를 들어 잘 익힌 삶은 마늘, 흑마늘, 꿀에 절인 마늘 등을 활용하는 것이 익숙한 맛을 더하는 동시에 몸속을 부드럽게 디톡스하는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늘과 함께하는 건강 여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에서 소개할 효능은 많은 어르신들이 매일 실감하고 계신 또 하나의 아주 실질적인 건강 고민과 맞닿아 있습니다. 여섯 번째 효능, 마늘은 뼈와 관절 건강을 개선하여 노년의 발걸음을 든든하게 지켜줍니다. 중장년층과 고령자, 특히 폐경 이후 여성 어르신들에게 있어 골다공증과 관절 퇴행은 더 이상 낯선 문제가 아닙니다. 움직임이 둔해지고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거나 아침마다 손이 저리고 굳는 느낌이 드는 것은 뼈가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이럴 때는 적절한 관리와 보완이 꼭 필요합니다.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단을 다룬 여러 연구들에서 마늘은 영양이 풍부한 건강 보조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알리신뿐 아니다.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씨, 망간, 셀레늄, 항산화 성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골밀도를 높이고 관절 퇴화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늘은 특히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부족한 쥐 실험에서 골 손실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보였으며 이 결과는 폐경 이후 골다공증 위험이 높은 한국 여성들에게도 희망적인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연구자들은 마늘이 자연스럽고 안전한 예방식품으로 식단에 포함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에서는 저녁 식사 후 영양죽에 마늘을 곁들이거나 가볍게 담근 흑마늘주를 마시는 방식으로 약에 의존하지 않고 건강을 관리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또한 마늘을 두유나 다시마 등 칼슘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해 뼈 건강을 위한 황금 삼 종 세트처럼 활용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무엇보다 마늘 속 영양성분은 뼈세포를 손상시키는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하는 데에도 기여하므로 무릎의 유연성을 지키고 걸음걸이를 개선하며 넘어질 위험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에게 매일 저녁 마늘 한쪽은 작지만 매우 실질적인 건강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늘의 건강 효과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많이 언급되지는 않지만 어르신들 대부분이 어느 정도는 겪고 계신 또 하나의 현실적인 고민, 바로 소화 건강을 돕는 역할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효능, 마늘은 소화를 돕고 속을 편안하게 하며 식욕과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중년 이후부터는 소화 기능이 점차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녁 식사 후 더부룩함, 복부 팽만, 소화 불량, 변비 등을 자주 경험하시며 이러한 문제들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 수면의 질, 기분, 그리고 영양 흡수 능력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올바른 소화 지원은 건강한 신체 상태와 맑은 정신을 유지하기 위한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소화를 돕는 식재료 중에서 마늘은 매우 신뢰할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마늘에는 프럭탄과 사포닌이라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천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장내 미생물 균형이 개선되어 염증성 장질환, 설사, 만성 변비와 같은 고령자에게 흔한 소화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특히 밤이 되어 몸이 휴식 상태에 들어가면 마늘은 부드러운 청소부처럼 소화기 내에서 작용을 시작합니다. 강력한 항염, 항균 작용으로 해로운 균을 억제하고 위 점막을 진정시키며 장의 염증을 줄이고 영양 흡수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모든 과정은 우리가 잠든 사이에도 조용히 진행됩니다. 한국에서는 많은 어르신들이 잠들기 전 따뜻한 마늘물을 마시거나 마늘을 환기, 감초차에 넣어 함께 마시는 습관을 가지고 있으며 또 어떤 분들은 저녁에 흰죽과 함께 마늘 장아찌 한 조각을 곁들여 속을 편안히 하고 숙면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어떤 방식이든 저녁 식사에 마늘을 적절히 활용하면 소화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곧 이어질 다음 이야기에서는 마늘이 어르신의 수면 보조자로 어떤 놀라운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효능, 마늘은 숙면을 돕고 아침을 상쾌하게 맞이하게 해줍니다. 어르신 여러분, 중년 이후 가장 뚜렷하게 느끼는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수면의 질 저하입니다. 한밤중에 자주 깨거나 다시 잠들기 힘들고 새벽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머리가 무겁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단순한 피로를 넘어서 기억력, 기분, 심혈관 건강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좋은 잠은 건강한 몸과 마음의 기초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마늘이 이 수면의 질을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도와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천십구 년 농업식품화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마늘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수면 장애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 동안 쌓인 유해 활성산소를 제거함으로써 몸이 보다 쉽게 이완되고 깊은 잠에 들며 밤중에 갑작스럽게 깨는 현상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마늘은 신경전달물질인 세로토닌의 생성을 촉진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세로토닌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감정을 조절하는 데 관여하며 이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유도 호르몬의 재료가 됩니다. 이와 같은 작용 덕분에 마늘은 수면제처럼 인위적인 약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르신들의 수면을 안정적으로 돕는 자연스러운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 시골에서는 지금도 잠들기 전 마늘 한 조각을 먹거나 마늘을 연한 꿀차에 섞어 마시는 전통적인 방법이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속을 따뜻하게 해주는 밤 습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습관을 일정 기간 유지해 보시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더 가볍고 상쾌하며 혈압도 안정되고 기분도 밝아진 것을 느끼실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심혈관, 소화, 수면, 면역력 등 다양한 효능을 넘어 이 작은 마늘 한쪽은 많은 어르신들이 세월과 함께 잊고 지냈던 삶의 활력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까지 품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효능, 마늘은 활력을 북돋우고 남성의 자신감을 다시 깨워줍니다. 어르신 여러분, 육십 세를 넘기면서 많은 분들이 자연스럽게 말하지 않게 되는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부부간의 친밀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그럴 나이는 지났다고 말씀하시지만 사실 많은 한국의 어르신들께서는 여전히 배우자와의 따뜻한 연결과 교감을 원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단지 생리적인 욕구가 아니다. 정신적 안정감과 정서적 건강의 중요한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매일 식탁에서 자주 접하는 마늘이 이러한 부부 관계 회복에 자연스럽고 안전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복잡한 시술이나 고가의 보조제 없이도 매일 저녁 마늘 한쪽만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지나면서 뚜렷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늘에 포함된 케르세틴, diallyl disulfide, S-allyl cysteine 같은 활성 성분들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남녀 모두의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저희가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중 산화질소 수치가 증가하며 이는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 자연스러운 흥분 반응을 도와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며 전신순환을 돕기 때문에 내장기관과 신경계에도 더 많은 영양과 산소가 공급되며 결국 무리 없이 오랫동안 지속 가능한 활력 회복을 가능하게 합니다. 한국에서도 자녀들이 다 성장한 뒤 부부만 함께 지내게 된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저녁마다 마늘을 함께 먹거나 손발을 가볍게 주물러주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는 작은 습관이 관계를 더욱 가깝고 감정적으로 풍요롭게 만들어준다고 말합니다. 혹시 이제 그런 일은 나와는 상관없다고 느끼셨다면 그건 어쩌면 아직 몸이 다시 에너지를 받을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마늘은 기적의 약은 아니지만 노년의 삶 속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회복하는 작고 강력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마늘은 어떻게 먹어야 좋을까요? 속이 불편하지 않게 먹으려면? 생으로 먹는 게 좋을까? 익혀야 할까? 적당한 양은 어느 정도일까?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다음 마지막 부분에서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저녁에 마늘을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 지금 바로 함께 알아보시죠. 밤에 마늘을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 효과를 극대화하는 습관. 지금까지 마늘이 고혈압, 소화, 뼈 건강, 면역력, 숙면, 정서적 안정을 포함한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갖고 있다는 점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입니다. 도대체 마늘은 어떻게 먹어야 가장 좋을까? 하루에 얼마나 먹는 것이 적당할까? 먼저 기억하실 점은 생마늘에는 알리신 성분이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지만 특유의 자극적인 맛과 향 때문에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 위궤양 등의 이력이 있거나 소화기관이 약한 어르신이라면 가볍게 찌거나 구운 마늘, 절인 마늘 등으로 대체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주요 성분은 유지하면서도 위의 부담이 덜하거든요. 하루 저녁에 작은 마늘 일에서 이 쪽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이상 많이 섭취하면 입냄새, 속쓰림, 소화장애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알리신의 효과를 잘 끌어내기 위해서는 마늘을 먹기 전에 다지거나 으깬 후 오 분 정도 두었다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흰쌀밥, 무가당 요거트, 묽은 죽 또는 연한 꿀과 함께 드시면 자극이 줄고 소화도 더 편해집니다. 저녁 식사 후 삼십 분쯤 지나 위가 어느 정도 소화된 상태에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시점에 마늘을 먹으면 속이 무겁지 않으면서 마늘의 유효 성분이 밤새 조용히 작용할 수 있습니다. 위가 예민하신 분들은 무가당 요거트, 따뜻한 물, 허브차와 함께 섭취하면 속이 편안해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록 양은 적지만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몇 주, 몇 달 후에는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단, 항응고제, 고혈압약, 인슐린 등을 복용 중인 분들은 마늘의 지속적인 섭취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예상치 못한 약물 상호작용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 마늘이라는 소박한 식재료가 어떻게 깊은 효능을 지닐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길은 언제나 약이나 병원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하루의 작은 습관, 식단의 부드러운 변화 하나가 오히려 가장 오래가는 자연 치료제가 될 수 있습니다. 마늘은 의사를 대신하진 못하지만 매일의 삶을 건강하게, 밤을 편안하게, 걸음을 가볍게, 마음을 맑게 해주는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장수샘TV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저희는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자연스럽고 쉬운 건강 이야기를 진심을 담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혹시 밤마다 마늘을 드셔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소중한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그 경험이 누군가의 건강 여정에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게, 기쁘게, 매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시길 바랍니다.